그럼 만약에 이게 220V인지 380V인지 얘기를 안 해줬어요. 그러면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기본적으로 이 파이프의 길이가 100mm, 100mm당 100W 만들었을 때 그냥 이렇게 상온에 꺼내놓고 쓰셔도 히터가 나가지 않아요. 이걸 기준으로 제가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지금 기장이 한 뼘이 되니까 한 25cm, 50cm 정도 되잖아요. 총 기장이. 그러면 얘를 만약에 바깥에다 이렇게 꺼내놓고 뭐 손난로용으로 쓰려고 했다 그러면 한 500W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물에 들어가는 걸로 썼기 때문에 2배인 1kW가 들어갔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이게 380V일 경우에는 몇 와트가 나오는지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380 곱하기 380 나누기 50은 2.8kW, 3kW까지가 나옵니다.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, 아, 요 정도 기장이면 바깥에다 꺼내놓을 거면 500W고 물에 넣어도 한 1.5kW 할 것 같은데 3kW가 나왔어요. 그러면 아, 얘는 380V용은 아니구나, 이렇게 계산해서 역으로 알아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.